안녕하세요. sunline saltwater 스태프 강민균입니다. 이번 출조는 방어 지깅 게임으로 거제 구조랑에 나와 있습니다. 날이 많이 쌀쌀해지면서 겨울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런 만큼 방어 지깅 게임도 본격적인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화끈한 손맛과 함께 또 즐거운 입맛도 챙길 수 있는 어종인 만큼 겨울을 대표하는 또 어종과 장르로 또 자리를 잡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만큼 저도 이번에 출조해서 또 다양한 태클과 채비를 이용해서 방어를 좀 열심히 공략해 볼 예정입니다. 네, 잠시 후에 이제 배에 올라타 가지고 태클 준비도 좀 한 다음에 포인트 들어가서 낚시하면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한 포인트는 거제권 대표 포인트인 안경섬에서 첫 낚시를 시작해봅니다. 방어 지깅의 경우 포인트 상황에 따라 다양한 무게의 메탈 지그를 이용해서 jerking 액션을 통해 방어를 공략합니다. 가볍지 않은 무게의 지그로 오랜 시간 jerking을 해야 하는 만큼 높은 체력을 요구하는 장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수동릴뿐만 아니라 전동릴로도 공략이 가능한 만큼 체력 수준에 따라 선택하면 모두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포인트 수심은 50m 근방이었고 jerking 액션의 경우 one pitch one jerk의 기본 액션으로 공략을 해봅니다. 어군이 중층 정도까지 있는 상황이라 20바퀴에서 30바퀴 정도까지 jerking 해보면서 탐색을 해보는데요.
파이트!
Jerking 후 다시 지그를 폴링 시키려고 하는 중 바이트가 찾아와 줬는데 제대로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활성도가 좋을 때 잘 나타나는 만큼 빠르게 채비를 내려봅니다. 바닥 착수 후 두세 번 jerking 만에 바로 반응을 보여줍니다. 어군도 좋지만 활성도도 좋은 걸로 보이는데요. 드래그의 경우 대방어 정도 사이즈면 차고 나갈 정도로 세팅을 했는데 큰 저항 없이 올라오는 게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역시 사이즈는 좀 작은 개체가 올라와 주고 로드로 들어 배 위로 올려줍니다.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반가운 방어가 하나 찾아와 줍니다.
예. 예. 네.
어군이나 조류 등 상황에 따라 방어의 반응이 달라지는 만큼 반응이 좋을 때 한 번 더 노려보기 위해 바로 시작해봅니다. 반응이 좋다가도 다양한 원인에 의해 상황이 급변할 수 있는 만큼 반응이 좋을 때 집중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 만큼 바로 지그를 내리고 다시 반응을 살펴보는데요. 15바퀴 정도 jerking을 이어가던 중 다시 바이트가 찾아옵니다. 활성도가 좋은 만큼 바로바로 반응이 찾아옵니다. 이번 출조에서는 sunline의 대표적인 지깅 전용 라인인 인피니티브 라인을 사용했습니다. 지깅 전용 라인인 만큼 동일 호수 대비 더 높은 결절 강도와 특수 표면 가공으로 부드러운 폴링과 jerking을 하기 좋습니다. 사이즈가 작아 빨리 올라오는 만큼 수면에 가까워질수록 사방으로 더 강하게 움직입니다. 주변 분들과 라인이 엉키기 전에 빠르게 들어서 배 위로 올려냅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도 전과 비슷한 사이즈의 방어가 찾아와 줍니다. 방어 지깅 게임의 경우 메탈 지그로 jerking을 하는 만큼 상황에 따라 반응이 좋은 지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색상의 경우 가장 기본적인 은색을 시작으로 파란색이나 분홍색, 야광도료가 들어간 지그 등 다양하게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형태는 롱 타입과 세미 롱 타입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기는 하지만 때에 따라 숏 타입의 반응이 좋기도 합니다. 주력이 되는 형태와 색상을 주로 챙기면서 다른 타입도 소량 준비하면 때에 따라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 번 배를 흘릴 때마다 방어 반응이 꾸준하게 나와주는데요. 대방어는 아직 보이지 않고 소방어 위주로 계속 나와줍니다. 25번 정도 jerking을 이어가던 중 바이트가 다시 찾아옵니다. 꾸준하게 방어 반응이 이어지는데요.
죄송합니다. 아, 다 와가지고.
수면에서 주변을 정신없이 돌아다니면서 라인을 결국 엉키게 만들어 버립니다.
잠시만요. 예, 위로 지네. 올릴게요.
먼저 방어부터 올려놓고 라인을 정리해 봅니다.
예.
자, 밑에 고기 계속 있습니다. 저 위에까지, 많이 위에까지 한번 올려보세요.
지그가 바닥에 착수되고 바로 jerking을 해보려고 했는데 지그가 바닥에 걸리고 맙니다. 라인을 풀어 텐션을 좀 줄여주고 걸림을 빼고 다시 jerking을 시작해봅니다. 기존보다 10바퀴 정도 높게 40바퀴 정도까지 jerking을 해주면서 상층부까지 탐색을 이어가 봅니다. 방어 지깅 게임에 있어서 쇼크 리더는 5에서 7m 정도로 길게 줘서 사용하게 됩니다. 기본적인 충격 흡수 외에도 삼치 등 다른 어종이나 쓸림에 의해 손상되는 경우 재매듭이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제가 사용한 쇼크 리더는 sunline 시스템 쇼크 리더 나이론 제품으로 충격을 줄여주는 기본 성능 외에도 높은 내마모성으로 지깅 게임에 적절한 제품입니다. 30번 정도 jerking을 이어가던 중 바이트가 찾아옵니다. 초반 대비 더 상층에서 반응을 해주는데요. 사이즈가 전반적으로 조금 작기는 하지만 꾸준하게 방어 반응이 이어지는 만큼 재미있는 손맛이 계속 이어집니다. 사이즈가 작은 만큼 주변 분들과 라인이 엉키기 전에 빠르게 들어서 배 위로 올려냅니다.